킨키티비.
안녕하세요, 킨키입니다. 이번엔 저와 그리다씨 그리고 고기를 좋아하는 모임 고기파 친구들과 충정로에 있는 두툼이란 고깃집을 털어보러 갔습니다. 이곳은 삼각지에 자리한 너무나도 유명한 고깃집 몽탄 사장님이 충정로에 차린 고깃집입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목살은 금돼지 식당과 거의 맞먹는다고 하고요. 육정식당처럼 직원분이 직접 고기를 구워준다는데요. 얼마나 맛있는지 맛보러 간 브이로그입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레고 레고!
뭐야 이거? 뭐냐고? 어?
어? 뭐야 여기?
어, 눈에 힘 좀 주셨네요.
어, 근데 영상에는 약간 두꺼비 같이 나오는데?
아이씨.
안녕, 안녕.
안녕.
뭐야, 왜 꼴등했어?
늦게 온다고 얘기했어.
와, 너 왜 이렇게 살 빠진 것 같아?
오늘 이번 주 고생했어.
야근하면 살 빠져?
내가 이거 보고 이십일 일간 숙성이면 싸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된장도 아니고.
저희 친구 엄청 오래 기다려가지고 여기 왔는데 이렇게 구석진 자리를 줬어요. <laughs> 다섯 명인데. 거기가 컬러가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아주 맛있어 보이네.
컬러가 good이네.
근데 너무 기계가 많은 거 아닙니까?
먹어도 됩니까?
목살 엄청 맛있게 생겼다.
칼라가 죽이네.
소금이 아주 또 고급진 소금을 쓴 것 같네.
어, 고급, 고급 속. 사카린 아니에요?
어? 그런가?
<laughs>
아, 소금이 참 예쁘게 생겼다. 붙여져 있는 거야?
원래 식육식당 이런 거 막 붙여서 주잖아. 그냥 느낌 살리려고 준 거 같은데? 쓰잘데기 없는 거야.
유통기한이 적혀있어. 십이월 십일까지래.
<laughs>
<laughs> 그 뒤에 썩는 건가? 알았어, 진지충아. 다 알고 있다고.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저희 친구입니다.
중량이 일 킬로그램네. 일 킬로그램가 넘었네.
구울 때 내가 찍어야 되겠다.
음, 먼저 먹어보자.
일단 그냥 소금에 찍어 먹어봐야겠다. 되게 목살인데 안 빡빡하고 그렇지 않냐? 안에 어? 아직 안 먹었어? 먹어봐.
먹었어, 두 번째야.
<laughs> 되게 육즙이 많아.
삼겹살만큼 부드럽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적당히 씹는 맛이 있어. 뻑뻑한, 조금 약간 뻑뻑하긴 한데, 그래도 목살 치고는 엄청 부드럽다.
지방 있는 쪽 먹으니까 삼겹살만큼 부드럽더라. 먹어봐. 같이 동시에 넣어보자. 어. 빨리 좀 해. 고기 올리는데 한 시간 먹겠니?
약간 김치 그런 거. 뭐야 이거?
맛있어?
이게 하나더라고.
너 먹어봐야지 알겠어.
이거
뭔데?
이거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어?
그런 건 마이크에 대고 얘기해.
뜨거운 거는 말을 안 했지.
너 너무 뜨겁다고. 말할 수가 없어. 버섯, 버섯.
버섯이 뜨겁다고요?
어.
맥주 다 먹었다?
왜?
난 삼겹살에 한 표.
응.
여태까지 먹은 거 다 먹살지.
항상 하나 있었는데? 없었어?
어.
그러면은 지방이 껴있는 목살이었나 보다.
어. 네가 계속 살만 먹다가 지방 껴있는 거 먹은 거야.
어, 확실히 섞인, 어.
새끼 있는 게 되게 부드러워. 멍청한 년.
네, 무생채요.
뭐라고? 멍청한 년이라고 했어. <laughs>
뭐?
냉정한 여자.
뭐라고? 그럴 수도 있지.
너네 왜 관대하다?
응?
너한테 굉장히 관대해.
나한텐 관대하지.
인정하는.
<laughs> 근데 지방이 별로 없네요.
안 돼, 안 돼.
불안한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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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희가 원래는 그러면은 안 되는데 그냥 삼 인분씩 올려드릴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대신 익는 데는 조금 더 오래 걸리실 수도 있어요.
몰래 굽다 걸렸대요.
<laughs> 몰래 굽다 걸렸대요.
아니, 우리가 돈 주고 사 먹는 고기 이렇게 조마조마하게 구워야 되니?
너무 배고파서 몰래 구우려다가 혼났어요.
어딜 쳐다보는 거야? 맛있어요?
네, 근데 비빔면이 <laughs> 음, 좀 맛이 좀 달라요. <laughs> 맛 편차가 좀 있네.
좀 묽어, 아니 묽은 게 아니고 좀 약간 뭐라 그래야 돼 이걸? 찐득찐 음, 걸쭉.
걸쭉?
<laughs> 걸쭉이 단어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찐득찐득. 슬라임인가요?
아, 슬라임.
맛있어.
맛있다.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로.
음, 짜긴, 짜긴 한데 맛있어.
오로로로 오로로로.
몰라. 아니, 저보고, 저보고 물으려고 예약했어? 왜 이래?
킨키티비.